뿌꾸랑 정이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어, 예전에 동반 입양 왔던 어, 꼬벤져스 뿌꾸랑 문정동 옥상 정이가 같이 동반 입양 온 곳에 아이들 오랜만에 만나러 왔어요. 선물도 드리고 아이들도 한번 만나보고 가겠습니다. 뿌꾸가 사진 보니까 엄청 컸던데 걱정이네. 뿌꾸 뿌꾸 어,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실례할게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이걸 어디다 놔야 될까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
정이 눈이 되게 놀란 눈인데? 어, 엄청 많이 컸어. <laughs> 뿌꾸야, 왜 이렇게 많이 컸어?
어제 병원도 다녀와서 좀 예민.
아, 어, 어디 갔어?
아.
어?
<laughs>
아따 잘하네. 어? 완전 깨끗해졌어.
어머, 너무 예쁘다. 못 알아보는 것 같은데.
못 알아보지. 어? 진짜 많이 컸다. 어, 어른이 됐어. 완전 애기였는데.
이게 아직 결과가 안 나와가지고. 너무 예뻐졌다.
진짜 많이 컸어.
왜 이렇게 예뻐졌어?
어른이 됐어 진짜.
아.
근데 어, 어, 못 알아본다니까.
<laughs> 근데 아직 조그만 것 같아.
아, 나는 왜 이렇게 커 보이지?
<laughs>
이만했던 것 같은데 진짜. 어, 겁나 잘 먹는데? 니네가 상 차려 먹어도 되겠다. 어? 젖병 냉장고에 넣을 테니까 전자레인지 돌려갖고 니네가 먹어.
못 알아보는 것 같아.
에, 어떻게 알아봐. 못 알아보지 당연히.
<laughs>
두부머리 아직 쓰시는 거죠?
네.
아유, 다행이다. 완전 어.
뭐.
<laughs> 껌딱냥이었는데.
음, 그래도 어렸을 때 얼굴은 그대로 있네. 아, 여기는 세치가 입양 온 곳인데요. 오늘 집사님이랑 시간이 안 맞아서 오래만 두고 가려고요. 네. 네, 뿌꾸 정이랑 어, 세치를 만나러 왔는데요. 어, 입양해주신 집사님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아이들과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돌아갈게요.